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장독대에 나왔네요. 이거 간장 누룽지를 건져서 양념할 소금을 만들 거예요. 이거는 아까워서 어디 이거 된장에다 섞어도 되는데, 된장은 메주가 잘 떠서 맛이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해도 되고요. 이거는 이제 양념 소금으로 쓸 거예요. 물기를 뺄 거예요. 소금을 굽기 위해서 오븐을 예열합니다. 400도로 맞춰서 예열. 예열이 다 됐어요. 소금이 톡톡 튀어요. 뒤집어서 큰 거는 한번 뒤집어서 아주 잘 구워지고 있어요. 누룽지 같아 완전히. 오케이. 또 이거 보세요. 난리가 났지요? 다 튀어나왔어요. 이거를 뚜껑을 덮었는데도 다 튀어나왔어요. 막 구워지면서 탁탁 튀어가지고 이 정도로 돼야 돼요. 그래야 물기가 싹 없어지겠지요. 아주 잘 부서지지요. 이렇게 서로 두드리면은 잘 깨져요.
이렇게 해서 방망이로 한 번 더 부셔줄 건데요. 나무 방망이로 하시면 안 돼요. 나무 방망이는 소프트해서 소금이 나무 방망이를 파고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쇠 방망이로 빵구고 있어요. 이렇게 잘게 부셔서 믹서기에다 넣어야지, 안 그러면 믹서기 칼날이 또 마모될까봐. 소금 엄청 단단해요. 이거 부어놓으면 무지 강해요. 이렇게 이제 다 갈은 거, 빵군 거를 이렇게 또 갈아줍니다. 그러면 아주 쉬워요. 1분 50초 정도만 돌리면 이게 더 갈아집니다. 이렇게 마스크 쓰고, 마스크도 쓰시고, 이걸 먼지가 엄청나요. 예. 자, 1분 돌리니까 조금 거칠기는 한데 한번 채로 쳐볼게요. 2분 돌리면은 채로 안 쳐도 돼요. 그냥 다 갈려요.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는 2분 돌려야 돼요. 곱게 파우더를 만들어야 나물을 무칠 적에나 요리를 할 적에 간이 빨리빨리 배이니까 곱게, 되도록이면 곱게 해야 돼요. 빨리 녹으라고. 아주 고운 채예요, 이게. 깨끗이 씻은 병에 담아놓고 드시면 정말 좋아요. 1년 동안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. 각종 나물이나 국간 맞추고 테이블 소금으로도 아주 맛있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담아놓고 드셔보세요. 정말 후회 안 하십니다. 아무쪼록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.